자, 안녕하세요. 집에 대한 도사, 집도사의 조호빈 공인중개사입니다. 자, 오늘은 심곡동에 있는 아파트 현장에 나와 있는데요. 총 세대수가 167세대로 되어 있습니다. 두 동으로 나누어져 있고요. 한 동은 아파트 세대로 72세대, 한 동은 오피스텔로 95세대로 구성되어 있고 1층에는 상가를 구성하고 있습니다. 좀 세대수가 많다 보니까 유동인구가 좀 많아서 지금 영상이 좀 자꾸 끊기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. 총 세대수 167세대의 총 주차 대수는 지상부터 지하 4층까지 총 200세대를 구성하고 있으니까 주차는 편하게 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지역적으로는 부천역에서 도보 3분 거리에 있습니다. 그래서 주변 환경으로도 굉장히 역세권에서도 먹자골목에 인근에 있기 때문에 인프라가 좀 잘 갖추어져 있다고 보시면 되세요. 그리고 메인도로에서는 또 한 블럭 들어와 있기 때문에 차량 소음 같은 거는 크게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됩니다. 건물 자체는 총 19층까지 되어 있어요. 그래서 높은 층으로 올라갔을 때는 굉장히 좀 넓게 퍼져 있는 view를 감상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분양은 시작한 지 조금 됐는데 현재 그래서 남은 세대들에 대해서는 소정의 금액을 할인 분양하고 있다는 거, 소정의 금액이라고 표현하긴 그렇고 한 10% 정도가량을 할인 분양하고 있어요. 그래서 적지 않은 금액을 할인받을 수 있는 기회라는 거. 그리고 추가적으로 여기가 지금 대출이 굉장히 잘 나온다고 합니다. 대출이 무려 분양가의 90%까지 대출을 실행시킬 수 있다고 하니까 입주금이 조금 부족하신 분들은 좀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 영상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위로 올라가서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. 네, 어서 오세요. 지금 보시는 곳은 61제곱미터 A타입입니다. 그래서 1호 라인인 건데요. 다른 호수들도 있으니까 그것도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일단 전실의 모습이고요. 전실이 지금 굉장히 좀 특별한 게 없는데도 불구하고 고급스러워요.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조명 때문인 것 같기도 하고 내장재 자체가 컨셉에 잘 맞춰서 들어가서 그런 것 같아요. 색감에 굉장히 좀 통일감을 좀 많이 살린 것 같아요. 일단 전실 신발장부터 보시면은 당연히 이제 발밑 조명은 기본으로 들어가는 거고, 장식장이 들어갔는데 중간에 띄움 시공이 들어갔어요. 요게 저는 상당히 좀 메리트가 있다고 봐요. 그리고 키 큰 장으로는 거울이 설치가 들어가 있고요. 장 자체는 좀 넉넉하게 들어갔어요. 지금 여기가 대형 평수는 아니기 때문에 장이 더 클 필요까지는 없을 것 같고요. 딱 적절하게 들어간 것 같습니다. 바로 안쪽으로 들어가서 거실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.
네, 거실의 모습입니다. 어떠세요? 좀 아파트의 느낌이 확 살아나네요. 제가 여기 들어왔을 때 가장 크게 느꼈던 거는 넓으면서도 좀 꽉 차 있고 안정감 드는 느낌. 그게 이제 층고라던가 그리고 자재나 마감 상태에서 그런 느낌이 좀 오는 것 같아요. 이 집을 느꼈을 때 그런 것처럼 좀 단지형 아파트 같은 그런 짜임새 있는 모습들이 많이 보입니다. 지금 뒤로 보이시겠지만은 통베란다가 있어요. 보통 빌라나 이런 데서는 잘 없죠. 옛날 단지형 아파트에서 많이 보이던 모습인데, 거실이 이렇게 있고 바로 베란다가 설치가 되어 있다 보니까 단지형 아파트의 느낌 그대로 잘 살렸다, 이렇게 느껴질 것 같아요. 이 거실 폭 같은 경우에는 4.2m가 나오네요. 거실 폭도 굉장히 좀 넓어요. 그리고 천장 같은 경우에도 제가 아까 층고가 좀 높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우물천장을 안 했어요. 그러니까 우물천장이 이제 안쪽으로 살짝 들어간 거잖아요. 근데 여기는 그걸 안 했음에도 천정고가 굉장히 좀 높아요. 그래서 지금 우물형 천장을 안 했음에도 불구하고 전체적인 공간이 다 2.4m씩은 나와요. 그러니까 아마 그래서 제가 들어왔을 때 조금 넓다, 안정감 있다 이런 기분을 좀 들었었나 봐요. 여기는 이제 시스템 에어컨이 들어가야 되다 보니까 살짝 내려와 있기는 한데 요 부분 일부분이니까 크게 지장은 없고요. 그리고 벽면 쪽으로 전부 다 띄움으로 해서 조명이 다 들어갔어요. 그래서 집안이 어둡거나 그런 느낌은 전혀 없습니다. 그리고 인테리어 자체도 일반적인 마루 느낌이긴 한데 마루가 조금 더 넓은 것 같아요. 칸칸마다. 그래서 오히려 그것 때문에 더 넓어 보이는 것 같고요. 아트월 같은 경우에는 대리석 모양의 판넬을 이용을 한 것 같고요. 거실 공간이 굉장히 좀 쾌적하다, 좀 넓다, 환하다 이런 느낌을 많이 받을 것 같습니다. 그 이유 중 하나가 바깥으로 지금 막힘이 없는 구조예요. 가려져 있는 게 싫다고 하면은 위에 층으로 올라가면 되는 거니까 충분하게 지금 세대수도 남아있고 19층이라는 굉장히 좀 높은 층을 확보하기 때문에 어떤 층을 선택을 하셔도 시야는 뻥 뚫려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. 이어서 주방으로 모실게요. 자, 주방의 모습입니다. 어떠세요? 넓죠? 지금 제가 봤을 때는 주방 공간이 꽤 넓게 잘 나온 것 같아요. 지금 디귿자 주방으로 나오면서 뒷면으로 냉장고 자리를 확보하고 있는데 냉장고 자리가 꽤 넓게 되어 있어요. 그래서 양문형 냉장고를 놓고 그 옆으로 스탠드형 김치 냉장고까지 설치가 가능한 공간을 확보하고 있어요. 그리고 앞쪽으로 아일랜드 식탁과 싱크대가 있는데, 아일랜드 식탁은 여기 보시는 것처럼 단차를 좀 둬서 식탁을 좀 밑으로 내렸어요. 그래서 일반 의자를 놓고 식탁으로 이용할 수 있게끔 설치를 해놨고요. 오른쪽에 이제 싱크홀은 당연히 요즘 뭐 그냥 이건 요즘 당연한 거죠. 사각 싱크홀이 이쁘게 설치가 들어갔어요. 좀 대형으로 설치가 됐기 때문에 여기에서 음식 조리하시는 데는 전혀 무리는 없으실 것 같고, 그리고 가스레인지가 설치가 들어가 있어요. 그래서 뭐 음식 조리하고 화력이 좀 필요한 것들은 조리하시기 정말 좋으실 것 같고요. 수납 공간 넉넉하게 나옵니다. 보시는 것처럼.
이렇게 밑에 부분도 수납 공간을 넉넉하게 확보하고 있고, 주방의 모습이 뭐랄까 한 3인 4인 가구 이용하시기에는 전혀 무리 없는 그 정도의 규모를 갖고 있어요. 그래서 61제곱미터니까 여기가 일반적으로 생각하시는 딱 59 사이즈, 59제곱미터 사이즈의 단지형 아파트보다는 제 느낌에서는 그거보다는 좀 더 큰 것 같아요. 체감상으로는 지금 한 75제곱미터, 80제곱미터 그 정도는 될 것 같아요. 제가 84 타입, 뭐 34평형 라고는 못하겠어요. 그거보단 조금 작고요. 30평형 정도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러면은 집을 왔을 때 느꼈을 때 작다거나 그렇게 느끼지는 않으실 거예요. 거실에서 바로 주방으로 그냥 소개를 넘어와 버렸는데, 거실 한켠으로 통베란다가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. 그거 다시 한번 좀 보여드릴게요. 지금 거실 옆 통베란다의 모습이고요. 지금 어떻게 깊이가 좀 느껴지시나요? 지금 굉장히 좀 공간이 확보가 잘 되어 있는데 길이 한번 재볼게요. 길이가 무려 7m, 7m의 통베란다를 확보하고 있으니까 안 보이는 쪽에다가 세탁기 설치하시고 이쪽으로 빨래 걸고 보이는 공간에다 화분 같은 거 놓으셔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. 베란다는 요거 딱 하나로만 되어 있지만은 전혀 부족하다고 느끼실 수는 없을 만큼 공간을 확보하고 있으니까 충분하게 이용 가능하십니다. 바로 이어서 안방 소개해 드릴게요. 안방의 모습입니다. 어떠세요? 좀 아늑한가요? 지금 봤을 때는 인테리어의 영향도 있기는 한데요. 전체적인 공간 자체가 좀 굉장히 아늑하다는 느낌을 많이 주고 있어요. 붙박이장 같은 건 설치가 들어가 있지는 않지만은 이쪽으로 장을 설치하시면 될 것 같고요. 또는 발밑 쪽에다가 이제 TV 같은 거 설치할 수 있는 공간은 충분하게 나오고 있으니까요. 이용하시면 되고, 안방 욕실도 있으니까 그것도 보여드릴게요. 자, 안방 욕실입니다. 지금 안방 욕실은 뭐 크게 뭐 특별하게 유별난 그런 거는 없어요. 뭐 지금 샤워기 설치 정상적으로 잘 들어가 있고 공간 충분하게 나오고, 뭐 샤워 칸막이라든가 뭐 샤워 부스, 뭐 욕조 같은 건 없지만은 안방 욕실이라는 걸 감안했을 때는 공간 자체가 부족하지는 않을 것 같아요. 여기는 특이하게 변기가 옆쪽에 있고 세면대가 입구 쪽에 있네요. 그래서 변기에 앉아서 문을 여닫고 하는데 전혀 불편함은 없을 것 같아요. 장식장은 충분하게 설치가 들어가 있고요. 전체적으로 호불호가 갈릴 일이 없을 것 같습니다. 공용 욕실 한번 보여드릴게요. 공용 욕실이 좀 굉장히 넓게 잘 돼 있어. 한번 보시죠. 공용 욕실의 모습이고요. 지금 화면에 표현이 될지 모르겠네. 제가 양팔을 들고 돌아도 어느 한 곳 닿지 않아. 그만큼 넓어요. 지금 봤을 때는 욕실 지금 변기에 앉아서도 문이 닿을 수 없기 때문에 너무나도 쾌적하게 이용이 가능할 것 같고요. 한 가지 아쉬운 거는 이렇게 넓기 때문에 욕조를 놓기 충분했음에도 불구하고 욕조를 놓지는 않았어요. 이게 건축주한테 문의를 해보니 욕조를 놓는 거를 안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다 보니까 굳이 설치를 안 하셨다고는 해요. 근데 공간 자체는 욕조를 설치하기 충분한 공간이니까 추후에 이제 매수하시는 분들은 욕조를 추가로 설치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제 생각에서는 그래요. 근데 지금 상태에서도 욕조가 없더라도 이용하시는 데는 너무나 쾌적하게 이용이 가능할 것 같고요. 공간 자체가 넓으니까 여유 있게 이용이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. 방도 안내해 드릴게요. 작은 방의 모습입니다. 지금 넓이를 제가 지금 방금 쟀는데 3m, 2m 80이 나와요. 굉장히 좀 작은 방 치고는 넉넉하게 잘 나온 것 같고요. 이렇게 그냥 지금 DP 되어 있는 것처럼 서재 느낌으로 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. 어떤 방으로 이용을 하셔도 굉장히 좋을 것 같네요. 중간방 두 번째 방도 보여드릴게요. 중간방의 모습이고요. 중간방이라고 제가 표현은 했지만은 먼저 보여드렸던 방이랑 같은 사이즈의 방이에요. 그래서 그냥 입구 쪽에 있는 방을 작은 방 서재나 아니면은 옷방 같은 걸로 이용하시고, 그래서 입구에서 조금 떨어진 이 방을 자녀분들 있으면 자녀분들 침실로 이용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. 크기가 먼저 보여드린 거랑 같은 사이즈이기 때문에 침대 놓고 책상 놓고 옷장 놓고 하기에는 충분한 공간을 확보했습니다. 일단 거실로 가서 다시 정리해 드릴게요. 오늘 영상 잘 보셨나요? 지금 제가 좀 영상을 급하게 찍었어요. 손님들이 계속해서 오고 있고, 그 이유가 뭐냐면은 세대수가 워낙 많다 보니까 주차장은 같이 이용을 하는 곳으로 지하 4층까지 되어 있습니다. 말이 좀 꼬이네요. 좀 마음이 급해갖고. 그래서 여기는 아파트 단지는 4개 타입으로 돼 있어요. 4가지 타입으로 돼 있고, 이게 가장 큰 평수는 아니에요. 이거보다 조금 더 큰 평수도 있는데 지금 DP 돼 있는 게 여기밖에는 없어서 이걸로 지금 설명을 드리는 거고요. 공간 자체는 61제곱미터 답지 않게 넓게 돼 있다는 거. 지금 봤을 땐 체감상으로는 한 75제곱미터 정도는 될 것 같아요. 80까지는 안 되더라도. 그래서 보통 흔히 말하는 한 28평형, 30평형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베란다가 넉넉하게 나와 있고 하다 보니까 잔짐 놓거나 아니면 빨래 널고 하시는 데는 너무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전체적인 평을 하자면은 나홀로 아파트답지 않게 주상복합으로 돼 있다 보니까 건물 규모가 굉장히 커요.
1층에 상가도 꽤 많이 입점되어 있고요. 지금 준공단지는 좀 됐다 보니까 기존 분양가에서 조금 할인 분양을 지금 하고 있다고 합니다. 현장에서 요청해서 정확한 분양가를 지금 알려드릴 수는 없지만은 최초 분양가 대비 10% 정도는 금액을 다운시켜 놓은 상태라고 합니다. 호수에 따라서는 그거보다 좀 더 15%까지 다운한 곳도 있다고 하니까 문의 주시면 정확한 금액 오픈해 드리겠습니다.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는 오피스텔 동까지 또 소개를 해드릴 테니까 잘 한번 찾아보시고요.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집에 대한 도사, 집도사의 조호빈 공인중개사였습니다.